안녕하세요. 오늘은 색소 침착 타파로 돌아온 호정입니다. 여러분 혹시 트러블을 짜내거나 혹은 염증, 상처로 인해 색소 침착이 생긴다면 어떻게 케어를 하시고 계셨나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피부과에 가서 레이저를 받는다든지 여드름 흉터 크림으로 바른다든지 그런 다양한 것들을 검색을 해본 경험이 있을 텐데요. 오늘 준비한 것은 홈케어, 즉 제플링만으로도 과연 이 색소 침착을 없앨 수 있냐 없냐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내 피부에 있는 게 색소 침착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조금 더 어두운 게 육 개월 이상 지속이 된다 하면 슬프게도 그건 색소 침착입니다. 일반적으로 색소 침착은요, 우리 신체 부위 어디에서든 발생할 수 있어요. 가장 흔히 발생하는 곳이 겨드랑이, 팔꿈치, 무릎, 주로 살이 접히거나 스치는 부분, 마찰에 의한 착색, 햇빛에 의한 착색, 굉장히 다양한 착색이 있는데 지금부터 왜 다양한 착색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화장품에 관심이 조금만 있다면 멜라닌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우리 피부의 색소를 정하는 것이 바로 멜라닌의 양입니다. 피부가 하얀 사람은 다른 사람에 비해 멜라닌의 양이 적은 거고요. 반대로 어, 피부톤이 조금 어두운 친구들은 멜라닌의 양이 많은 거겠죠. 그럼 왜 멜라닌의 양이 과다 분비가 되는 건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하죠. 자외선에 과다 노출됐을 때. 자, 두 번째, 호르몬 불균형. 자, 세 번째, 스트레스입니다. 그리고 염증 후에 색소 침착. 그게 뭐냐면 트러블이 생기고 잘못 짜냈을 경우 혹은 후관리가 제대로 안 됐을 경우에 이 색소 침착이 생기죠. 외적인 요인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적인 요인 중에 첫 번째 바로 자외선인데요. 자외선에 아주 과다 노출이 되면 우리 피부가 오히려 엠에스에이치, melanin stimulating hormone이라는 거를 방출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멜라닌이 피부를 어둡게 보이는 반면에 피부를 보호하는 능력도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생각을 해봐요. 흑인 친구들 보통 더운 나라에 있죠. 그러면 피부가 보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적인 요소를 생각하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으실 거예요. 피부에 데미지를 입고 회복을 할 때 우리 피부는 소독 후에 낫는 과정에서 손상된 피부를 복구하기 위해서 백혈구 같은 치유를 위한 세포를 불러 모으기 위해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이 과정을 우리가 계속해서 건드리며 피부에는 자극이 가고 상처 부위에서 멜라닌이 또 비정상적으로 분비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색소 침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런 경우에는 특히나 패치, 자외선이 아예 가지 않도록 패치를 잘 붙여주고 환기를 잘 시켜주면서 세포가 별다른 자극 없이 복구를 시켜줄 수 있도록 우리가 옆에서 도와줘야 한다. 그리고 또한 잘못된 화장품 사용으로 인해서 색소 침착이 발생할 수 있어요. 내 피부 환경 컨디션에 맞지 않는 과도한 필링, 과도한 레이저 같은 걸로 자극이 오면서 색소 침착이 올 수 있고요. 밤에만 써야 되는 제품을 낮에 잘못 바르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내적인 요인을 설명드릴 텐데요. 자, 호르몬 불균형부터 말씀드릴게요. 임신을 한 여성은요, 출산을 하고 나면 유두나 유륜이 뭐 어두워진다든지 혹은 갑자기 어? 내가 이런 반점이 있었어? 라는 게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것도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 호르몬 불균형 때문이다. 부족한 영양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영양제를 골고루 챙겨 먹으면서 채워 넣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 스트레스는요, 엠에스에이치라고 하는 이 호르몬의 방출을 유발하기 때문에 스트레스 이완이 아주 중요해요. 제일 좋은 게 과연 뭘까요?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면 잠들어 있던 우리 몸이 막 깨어나면서 순환이라는 걸 하죠. 순환을 하기 때문에 막 엔돌핀이 증가하면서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 중에 운동을 선택하면 좋다. 두 번째는 아로마입니다. 이 아로마는 향을 이용한 치유 기법이기 때문에 후각신경을 통해 뇌에 바로 자극을 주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빠르게 스트레스라든지 긴장감을 이완시키고요. 제가 아주 많이 하는 반신욕 역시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동안 정신적이라든지 신체적, 육체적 모든 긴장감이 릴렉스 해져요. 이때 입욕제를 사용하면 더 빠른 효과를 볼 수 있고요. 근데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나 봐요. 이 세 가지를 다 하고 있는 걸 보면. 자, 첫 번째로 이 제품 모르면은 제플의 간첩이다 라는 말이 있죠. 그건 바로 제리카 AC 십일 에센스인데요. 에이씨 십일이라는 디엔에이 복구 성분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고, 자, 파란명의 기적이라고도 불리는 기미지우개 제리카 에센스 꼭 추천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루틴 엠티에스라는 홈케어용 MTS 제품이 있어요. 자, 얇은 니들로 얼굴에 자극을 줘서 재생을 시키는 건데, 이루틴 엠티에스는 앰플의 종류가 세 가지인데 그 중에서도 리젠 혹은 톤업 앰플을 추천드립니다. 자, 세 번째로는 매드스킨 브라이트닝 마스크입니다. 매드스킨 브라이트닝 마스크는요, 식물성 성분이 피부에 깊숙이 침투해서 피부를 맑게 톤업 시켜주고 자기 전에 특히 사용을 하면 피부 회복까지 도와주기 때문에 추천드린다는 거. 스트레스랑 좀 연관되어 있는 제품인데 피몽쉐 감정 아로마라는 제품이에요. 이 피몽쉐 감정 아로마는 얼마 전에 시아버지 홈케어를 해드릴 때도 마지막에 하라고 했던 그 어떤 치료보다도 아로마 치료를 하실 때는 이 피몽쉐 감정 아로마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임신을 했을 때 부족한 영양분은 영양제로 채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영양제 라인 중에서도 백 년 전통의 도펠헤르츠의 메가셀렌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항산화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이태리에서 온 프로모 이탈리아의 핑크닝 앰플이란 제품이 있어요. 마찰에 의한 착색, 왁싱하고 난 착색이라든지 바디에 쓸 수 있는 하얘지는 톤업 핑크닝 앰플도 있다는 거.
이렇듯 색소 침착을 가지고 오늘은 이야기를 아주 짧게 나눠봤는데요. 좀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항상 댓글로 원하시는 영상이나 원하시는 정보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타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